윤석열 대통령의 공천 개입을 입증할 육성이 최초로 확인됐습니다. 이는 윤석열 대통령이 불법으로 공천에 개입했고 공천 거래가 있었다는 움직일 수 없는 증거이자 헌정 질서를 흔드는 위증 사안임을 입증하는 물증입니다.
선관위에서 나한테 그 왔길래 내가 김영선이 경선 때부터 열심히 뛰었으니까 너는 김영선이 좀 해줘라 그랬는데.
진짜 평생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예.
아니 오빠, 명 선생님 그거 처리 안 했어? 어? 명 선생님이 이렇게 어? 아침에 어? 이래 놀라셔가지고 전화 오게끔 만든 게 이게 오빠 이거 오빠 대통령으로 자격 있는 거야? 그러니까 처음에 뭐씨 말이 많은지 뭐 나는 했다, 나는 분명히 했다라고 마누라 보고 얘기하는 거야. 그 장관 안 쳐, 뭐 안 쳐, 아무것도 모르는데 씨발 이거 안 쳐라 저거 안 쳐라 저거 안 쳐라 안 한 거야. 그 마누라 앞에서 했다고 변명하는 거야. 내가 평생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. 알았어, 내가 처리할게. 네, 됐지? 지 만나는 그 말이야. 마누라가 딱 옆에서. 그리고 바로 끊자마자 마누라 전화 왔어. 선생님, 어? 윤상이한테 전화했습니다. 보안 유지하시고 내일 취임식 오십시오. 이래, 이래 전화 끊은 거야.